시즌 한부울. 자, 한부울님 삼한세계 역사 블로그 함께 보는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또 시간 나시면 한부울님 블로그에 방대한 자료를 한 번씩 차분히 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합스부르크 왕과 신라, 그러면 인쇄술의 발달, 정치적 혼란, 합스부르크와 신라, 인쇄술의 발달, 조선정조 그 서적들 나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정조 송자대전이 중요하다. 자, 정치적 혼란, 세계 삼한 역사 관점에서 당시 조선의 정치적인 상황에 정조의 아버지 사도세자가 내셔널리즘, 소론, 프랑스 계열이고 그 외 외가는 노론, 프랑스 외의 계열로 구분할 수 있는데, 외할아버지 홍봉한, 외종조부 홍인한은 노론의 지도급 인사였다고 한다. 정조 어머니 혜경궁 홍씨는 자연스럽게 친정 쪽을 지지하게 되고 남편 사도세자를 외면하면서 외가 노론의 지지를 받던 친노론 영조는 자신과 정치적 견해가 다른 소론계 아들 사도세자를 못마땅히 여겨 정신 이상이라는 핑계로 뒤주에 가두어 죽이는 꼴을 사도세자 아들 정조가 목격했다는 사실이다. 자, 그리고 세계 삼한 역사 연구하는 입장에서 이러한 정치 상황들을 프랑스에 접목시키면 사도세자 루이 페르디낭. 자, 이 부분은 많이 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두껍게 칠해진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인쇄술의 발달, 정치적 혼란 부분의 두꺼운 부분, 저런 두꺼운 부분에 그 작가의 또 글쓴이의 의도가 있기 때문에, 자, 시즌 한불 지금 다시보는 정조와 루이 16세 계속 그 카테고리 진행 중이고, 자, 이거를 약간 돋보기식으로 이렇게, 이것은 나중에 정조가 탕평책을 쓰게 된 요인으로 작용하지만 그가 받은 충격은 심대했을 것이다. 줄여보겠습니다. 펜으로 좀 이렇게 그적그적 해야지 집중도가 커지니까.
자, 세계 삼한 역사를 연구하는 입장에서 프랑스에 접목시켜 사도세자, 루이 페르디낭 이꼬르 노론을 신성로마 제국 합스부르크 왕가의 스페인을 비롯한 외척이라고 할 때 소론은 부르몽 왕가이다. 자, 노론과 소론의 구분. 노론은 다시 이거 지워서 자, 노론, 신성로마 제국 합스부르크 왕가 스페인을 비롯한 외척. 소론, 부르몽 왕가. 자, 프랑스 내셔널리즘의 소론이라 할 수 있으며 부왕인 루이 15세와 조선의 영조, 자, 루이 15세 영조는 내셔널리즘만 고집할 수 없는 외세와 외척도 신경 쓸 수밖에 없는 노론이다. 네, 이거 여기다 밑줄 한번 치겠습니다. 소론과 노론에 대한 접근. 노론은 신성로마 제국, 소론은 부르몽 왕가, 자주적, 외세적. 자, 합스부르크 왕가, 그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합스부르크 왕가와 부르몽 왕가의 섞임에 다른 혼란이 있었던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해야만 반도 역사와 프랑스 즉 세계 삼한 역사 괴리가 없어지고 복잡할 것 같은 정치 상황이 쉽게 이해될 수 있는 것이다. 조선에서 붕당이란 정치적 상황을 이렇게 보면 하나도 이상할 것이 없다. 이것이 바로 조선과 프랑스와 삼한 역사관에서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정상적인 정치적인 문제라는 것이다. 자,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자, 이게 조선의 분당의 개념이 신성로마 제국 합스부르크 왕가하고 부르몽 왕가의 관계성을 붕당으로 표현을 했다라는 접근법이고, 자, 여기서 조선 역사의 개념이 실제 프랑스의 역사하고의 이꼬르가 되는 거고, 한반도 조선사의 기록적인 부분들의 누락된 부분들이 이렇게 유럽사에서 보여진다라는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되는데, 그리고 이 삼한 역사관이라는 거는 이 한부울님의 블로그의 컨셉입니다. 삼한역사관이라는, 아니, 삼한역사라는 관점에서 지금 이 블로그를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한역사적 관점 안에 프랑스 역사, 가문사, 아니 프랑스 조선 뭐 역사를 비교차 하는 개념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나 당시 국가 통치적 문제의 혼란은 무엇일까? 레이저로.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민의와 민노가 분출한다는 것이고 인쇄술 발달이다. 자, 민의, 계몽, 인쇄술. 조선 정조는 점차 제도 개편에도 힘써 형정을 개혁하고 악형을 금지시켰으며 백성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 궁에서 사람을 파견하여 세금을 거두는 궁차징세법을 폐지하는 한편 빈민을 구제를 위해 유기와 부양걸식 아동에 대한 보호법령인 자율전칙을 반포하였다. 조선에서 이와 같이 정책적인 조치를 취했던 것은 일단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것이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는 중인 이하 평민에게까지도 많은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판단되는 민의의 분출이다. 양반은 물론이고 중인, 서얼, 평민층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문화에 대한 관심을 가져 문화를 크게 꽃피운 조선 후기의 문화적 황금시대를 이루겠다고 하였는데 이 부분에서는 반도 역사 핵심적인 이야기는 무엇인가 숨기고 있는 것이다. 여기서 문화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밑줄 한번 긋고. 물론 반도 역사에서는 문화라 해놓고 이것을 문화가 무엇을 뜻하는 건지 설명할 수 없다. 물음표. 정조가 여태 하지 않았던 행정개혁이라든지 백성을 위한 정책 등을 획기적으로 펼 수밖에 없었던 사회적 분위기가 자연스러운 것은 아니고 무병고 무언가 좋지 않은 상태였다는 반증이다. 자, 넘어가고 왜 황금의 시대 읽겠습니다. 저도 읽는 걸 귀찮아하는데 함께 읽기로 했으니까 <laughs> 읽겠습니다. 이런 면을 보지만 사회가 극도로 혼란을 겪든지 아니면 정치적으로 지도자가 냉랭해진 여론에 상당한 압박을 받을 때 서민정책을 펴고 민심을 달리려 하는 것은 정치적인 흐름에 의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러한 시선들을 엉뚱한 데 돌리려는 데 애를 쓴 사실이다. 자, 쭉 넘어가겠습니다. 봉건정치, 제왕정치, 전제정치로부터 벗어나고자 했음을 쉽게 알 수 있는 것으로서 때문에 정조의 서민정책을 쓰고 유화정책을 마련하지 않으면 안 됐다는 것이 틀림없다. 백성들의 원성이 하늘처럼 높아지고 혼란과 정치적 압박이 지대해지고 기존 정치 형태가 타파되지 않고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것과 동시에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황금시대라 하였으니 제왕이 보는 상황을 역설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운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것을 프랑스의 경우로 보면 계몽주의 문화란 것이다. 계몽주의 문화라고 하였던 것이다. 자, 이건 이제 조선의 상황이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자주 이야기했던 이제 금성산의 거라면 이 조선 왕조 실록은 이 한반도의 유학의 새로운, 자, 아시아판이겠죠. 아시아판 한자 유학의 새로운 모델 이면서 그 아시아화된 유교 아니면 고대 유교, 한자적 기록의 유교의 사상에 맞게끔 깔끔하게 정리된 것도 정리된 것거나 오리지널에서 삭제가 되었거나. 자, 이거는 그냥 많이 들어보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니까 내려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습의 사상을 타파하려던 혁신적인 사상운동이다. 계몽주의가, 자, 여기 나오는 계몽주의가 바로 프랑스 왕실 또한 일부 귀족층을 제외한 모든 구성원들이 이 계몽주의를 맞이했다. 했으며 이 계몽주의에 의해 민의가 한꺼번에 표출되어 폭동이 이어지고 프랑스의 힘으로 귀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왕 입장에서 도저히 따스하다고 할 수 없는 불안한 뇌관 같은 것이다. 제가 이렇게 예전에도 말했지만 제가 글을 읽을 때는 이 단어 위주로 정보를 받아버린 지가 꽤 오래돼가지고 약간 이렇게 한국말이 되는 그런 부분들은 자주 제가 무의식적으로 제거를 시켜버립니다. 뭐 하다고, 것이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글을 뭐 구글링을 하던 책은 안 본 지가 꽤 오래된 것 같고 하면, 자, 구습, 타파, 사상운동, 프랑스 계몽주의, 프랑스 혁명, 계몽주의 이런 식으로 저는 캐치를 주로 하기 때문에 읽을 때도 이게 자연적으로 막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튼 다시 반도 역사는 이러한 결정적인 중요한 부분을 억지로 감추고 있지만 그만큼 조선 정조 시대는 프랑스 루이 16세 집권기처럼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당시 정조 시대의 조선 사회상 전면을 정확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것으로서 프랑스 역사의 사실을 동시에 집어보면 또 다른 각도에서 큰 의미라고 할 수 있다. 저는 이제 이런 관점을 이 퍼즐을 교차시켜라, 합체하라. 퍼즐을 이면, 이면, 이면을 합치면 이 조각, 이 조각, 이 조각을 맞추면 전체가 그나마 보인다. 자, 여기서 이제 정조의 조선사회상, 프랑스의 루이, 여기다 더 들어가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건용제. 프랑스 역사, 아니, 그 청나라 역사가 들어가야 되고, 이런 계몽사상과 불안한 것들로 폭발하는 게 바로 청나라 건용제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백련교도의 난이다. 1800년대 넘어서는 묘족의 난 하는데, 이런 부분 청은 즉 건용제는 자 루이 16세 정조 되는 거고 백련교도의 난이다. 그러면 이 백련교는 이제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인지해야 될 게 이 유럽사는 약간 업그레이드로 미화된 게 있고, 이 계몽주의의 실체, 그 당시에 계몽주의의 실체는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 귀족층이 끌어가는 계몽주의가 있고, 이것에 대중들, 민중들에게 교육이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 계몽주의적 컨셉으로 등장하는 게 무엇이냐, 이런 개념이 백련교도. 근데 청나라의 백련교도는 또 실체가 없는 거죠. 그 태평천국의 난처럼.
아무튼 한불님의 이 원문 중에 지금 캐치해서 정치적 상황에 대해서 또는 노론과 소론의 분리, 그 유럽 가문사에 교차하는 논법들, 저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서 그 계몽주의 문화, 봉건제, 제왕제, 전제정치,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줄을 하자면 정조시대의 조선사회상 전면을 정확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것으로서 프랑스 역사의 사실을 동시에 찝어보는 또 다른 각도의 큰 의미라고 할 수 있다. 자, 이거는 원문은 제 생각은 잠깐 이렇게 조금 양념을 치는 건 뭐냐면, 또 우리 금성인 사이된 이야기, 우리 구독자분들, 형님, 동생, 뭐 자매님들은 또 제 논법에 익숙해진 것을 거론하지 또 약간 양념을 안 치면 심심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원문 내용하고 큰 그 이질감이 없고 뭐 방향성이 같은 것 정도는 방금처럼 약간 낙서로 PS 개념으로, 자, PS, 빨간색 PS 개념으로 댓글 달듯이, 이 댓글은 한부울님한테 다는 게 아니고 이거를 보는 여러분들에게 다는 댓글처럼 약간 이렇게 찝겠습니다. 그래야 좀 덜 지루할 수 있고, 아무튼 루이 16세, 루이 15세, 루이 14세, 숙종, 영조, 정조 이 세 개 글은 시간 나시면 필독하셔라. 정말 여러분의 이 관점, 접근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이 키워드는 이미 어느 정도만 머리가 트이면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내부에 있는 글, 저도 이제 원문 전체는 지금 보는데, 일단 우리가 힘들더라도 보자. 이게 지금 시즌 한 부를 사실 하려면 이게 굉장히 방대합니다. 제가 보기에. 아무튼 그 구독, 또 멤버십, 또 소화 잘 하시고 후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